Oh shit! 이건 리조또가 아니에요.
우선 리조또는 생쌀에 육수를 조금씩 부어가며 쌀에 있는 전분으로 크림의 느낌을 줘야 하는데요. 오늘 저는 식당에서 흔히 만드는 방법으로 5분 안에 만들 수 있는 리조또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마늘, 양파, 파프리카를 썰어주고 주인공 베이컨까지 썰어줄게요. 소금, 후추 간해주고 소금, 후추 톡톡 생크림 우유 200씩 넣어줄게요. 이제 즉석밥을 넣어주고 엄청 중요한 치즈를 왕창 뿌려줄게요. 시중에 파는 치킨 스톡이나 맛소금을 이용하면 업장과 비슷한 맛을 줄 수 있어요. 밑면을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 접시 바닥을 이렇게 툭툭 쳐주면 리조또를 좀 더 이쁘게 담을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레스토랑 리조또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